아, 그러면 우리 레드머핀 패키지를 함께 한번 알아볼까요? 집 나갈 때는 꼭 사용해야 되는 우리 휴대용 퍼플머핀 보드.
자, 지금 모두
꼭 구매! 레드머핀 패키지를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십이 면의 병풍책, 그리고 두 번째로 육십 개의 단어 카드 스티커, 세 번째로 휴대용 레드머핀 보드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블록펜. 우리 패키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무 많죠? 꼭 구매! 우리 퍼플머핀 패키지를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우리 서른세 권의 storybook 있고, 또 그것에 해당하는 우리 서른세 권의 워크북 있죠? 그리고 집 나갈 때는 꼭 사용해야 되는 우리 휴대용 퍼플머핀 보드, 마지막으로는 저희 블록펜 있죠? 이렇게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영어 공부하면 진짜 알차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죠? 그래서 여러분 퍼플머핀 꼭 구매!
우리 머핀잉글리시의 풀패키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?
그럼요, 알아봐야죠.
머핀잉글리시 풀패키지는 레드머핀과 퍼플머핀이 합쳐져 있어요. 십이 면으로 구성된 병풍책, 그리고 총 다섯 개의 주제로 구성된 단어카드 스티커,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밖에서나 집에서나 이용할 수 있는 휴대용 레드머핀 보드, 그리고 퍼플머핀에 들어가 있는 이 너무 무거운 서른세 권의 storybook,
무리하지 마요, 무리하지 마요.
그리고 각 책마다 구성이 되어 있는 서른세 권의 워크북. 어우, 워크북도 너무 많아서 무거워요. 그리고 집에서 잠들 때나 이동할 때 들을 수 있는 퍼플머핀 보드. 그리고 뭐가 있죠?
마지막으로 블록펜 있죠?
자, 지금 모두 꼭 구매!
꼭 구매!